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법무사 가수 임성일의 인생이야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로 그동안 오랫동안 코로나 때문에 모든 모임도 다 안 했는데 모처럼 만에 고등학교 동창들을 만났습니다. 물론 원래 어, 나오는 인 사람만큼은 덜 나왔더라고요. 아마 오랫동안 사람들이 이런 은둔 생활인가? 아니면은 그 이런 사람들 만나서 마스크를 벗고 얘기하는 거, 사실은 이게 상당히 어렵잖아요. 그동안은. 그 사실은 뭐 국가에서 하라고 하든 아니면 말든 간에라도 우선 마이크를 하, 아니 마스크를 하도 쓰고 있다 보니까 마스크 벗고 얘기를 하려면 내 스스로가 찜찜해요. 상대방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 마스크 쓰는 것만 보다가 아니 결국은 이제 얘기를 하려면 뭐 인원이 얼마 이하이니까 뭐 상관없지만은 밥 먹으려고 뭐 술 한잔 먹으려고 만났으면 결국 마스크를 벗잖아요. 이게 상당히 익숙해지지 않아가지고 실제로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처음에는 마스크를 쓰는 것이 습관이 돼서 마스크를 쓰고 있다가 나중에 옆에 친구도 벗고 그래서 나도 쓰고 있게 먼저서 벗고 얘기를 하는데 왠지 <laughs> 그게 좀 이상해요. 그 뭐 뭐가 날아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뭐 나로 인해서 또 상대방 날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다 한두 잔 먹다 보고 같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그게 또 이상하지 않더라고요. 사람이란 것은 항상 환경 적응 동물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데 정말로 몇 년 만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사람들하고 대화를 할 때 마스크를 안 쓰고 대화를 하잖아요. 뭐 지금 밖에서는 야외에 나가서는 마스크를 벗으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래도 안 벗어요, 사람들이. 거기 보면 열에 한 아홉 명 이상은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. 저희 집은 이제 분당인데 옆에 탄천 있잖아요. 아침에 나가보면 거기 사실 야외는 안 써도 되잖아요. 그리고 사실은 사람이 바짝 붙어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뭐 산책하고 하다 보면 물론 대화하는 사람들이야 뭐 같이 일행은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떨어져서 잘 마주치는 경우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 마스크를 써요. 근데 아마 안 쓰려고 하다 보면 자꾸 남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쓰게 되는데 저는 이제 가능하면 밖에서 벗으려고 해서 벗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벗고 오다가 엘리베이터 타더라도 마스크 쓰는 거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. 저뿐만 아니겠죠. 그래서 얼른 쓰고 그러는데 아마 이게 좀 더 지나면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이제 안 쓰게 되면은 이게 다시 일상화 되겠죠.
많은 사람들을 마스크 쓴 그런 사람들 특히 다 보면은 답답해 보이는데 사실은 막상 쓰고 있어 보면 또 그걸 잊어버리잖아요. 그래서 참 세상이란 게 그런가 보다 하는데, 우리도 이제는 이런 마스크를 안 쓰고 실내에서도 마음대로 얘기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고요. 그게 사실은 이제 얼마 안 남았겠죠. 마스크를 쓰고 어찌 보면 그런 마스크를 쓴 것이 또, 또 다른 또 나쁜 현상이 있었겠죠. 아무래도 사람들이 얼굴을 잘 몰라보니까 그래서 그늘진 곳에서 또 나쁜 범죄를 저지르기도 쉬울 것이고, 또 어떤 사람들은 마스크를 벗은 상태에서 무슨 얘기를 하려면 어려웠던 사람들이 그런 약간 좀 창피한 얘기라도 마스크를 쓰면 거침없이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좋은 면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사람들이 하여튼 이 마스크를 안 쓰는 게 원칙인데 써, 써야 되는 그런 시기는 여하튼간에 좀 그게 끝이 다가오게 돼 있거든요. 평생 써, 쓰고 살 수는 없는 거니까. 그럼 마스크 써가지고 감기가 많이 또 줄었다고 얘기도 하기도 하는데, 이런 이제 마스크를 안 쓰는 이런 세상에서 좀 더 밝고 좀 더 즐거운 나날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. 제가 모처럼 사실은 제가 대학 다닐 때 기타를 좀 배웠었는데 기타를 치면서 하면 노래를 부르기도 고창했었어요, 옛날에는. 지금은 이제 그 기타를 쳐본 적이 오래됐는데 오늘은 아마 기타를 치면서 우선 가장 노래하기 쉬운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요한 밤, 거룩한 밤, 어둠에 묻힌 밤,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제, 아기 잘 또 잔다, 아기 잘 또 잔다. 고요한 밤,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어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제 아기 잘 또 잔다. 아, 아기 잘 또 잔다.